Love you every day, every night, but I don't know day, every night. 그때 미처 깨닫지 못한 그댈 주
오늘 날씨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런 계획 없이
천천히 그리고 느리게 걷다 보면 만날 수 있는 세상의 수많은 순간들.
마주해 바람에 설렌 걸까
이 불꽃 맨드라미는 정말 약간 폭죽이 터지는 것 같지 않나요?
만의 여유
그죠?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그런 사물 그냥 보이는 것과 찍고 나서 보는 것도 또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즉석 사진기는 제가 그때 느꼈던 그 뭐랄까요, 풍경이라든지 내 생각들을 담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개구지게 나왔죠.
찰나의 순간, 하지만 영원히 변치 않을 또 다른 내 청춘의 순간들을 담기 위해 올 여름 특별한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 나의 첫 감성 캠핑. 그 설렘을 간직해줄 아날로그 감성의 카메라는 필수. 그리고 함께 달달한 추억을 만들고픈 나의 소중한 사람을 초대할 거야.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떠나는 감성 충만한 캠핑. 그 사람과 함께라면 더욱 행복할 것 같아.
이 사람은요, 안 보고 있으면 되게 보고 싶고 궁금한 사람이에요. 근데 함께 있으면 너무 즐겁고 행복한데 요새 그런 시간을 보낼 수가 없어서 이번에 한번 그 사람과 여행을 떠나보려고 해요. 저의 편지를 읽고 기분 좋은 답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신혜의 애정이 듬뿍 담긴 여행 프로포즈. 과연 누가 받게 될지 궁금하지? 그 주인공은 바로 요즘 드라마 촬영 때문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아름다운 그녀. 누구보다 뜨거운 해를 보내고 있는 나의 절친 세영 언니야. 어때 언니? 나 신혜와 함께 떠나지 않을래?
요즘 날씨도 덥고 맨날 매일매일 촬영 중이었는데 이렇게 또 감성 캠핑에 초대를 했으니 네, 너무 기분 좋은데요? 벌써부터 막 설레요.
한여름에 눈부신 햇살을 닮은 아시아의 스타 박신혜. 맑고 푸른 하늘을 닮은 매력적인 그녀 박세영. 그녀들이 제안하는 스타일리시한 캠핑 스타일. 올여름을 촉촉하게 물들일 감성 충만한 캠핑 스토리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박신혜 포토 캠핑로그.
박세영의 캠핑로그.
하나, 둘, 셋!
Good morning.
여기가 초보 그런 캠퍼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간접적으로라도 느낄 수 있게 그런 캠핑 용품들이랑 이런 게 있는 카페래.
아, 아.
우리 둘만의 캠핑 스타일링을 위해 찾은 곳은 서울의 한 글램핑 카페. 빈티지한 감성이 물씬 풍기는 다양한 캠핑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 곳이야.
되게 신기한 게 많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오! 뭐야?
몰라. 불이 갑자기 나왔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어, 이거도. 이게, 이건 뭐지?
그런... 그건 뭐야?
이렇게 연결하는 게 있는데?
사장님?
네.
네, 사장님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그 자가 충전되는 flashlight예요.
이건 어떤 거예요?
일종의 후레쉬 같은.
아, 아 여기로 태양열이나 뭐 이런 거.
아,
네, 그거는 태양열이고 얘는 이제 이거를 돌려서 돌리시면 이 안에서 충전이 되세요.
이거는요? 아, 진짜요?
우와!
이거 좋다.
언니 불빛을 보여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되게 신기한 게 많아요. 저희가 캠핑이 이번이 처음이어서 뭐가 필요할까?
네.
우리
캠핑 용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뭘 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그런데
램프? 렌트 같은 거?
내 눈을 사로잡는 아이템이 있었어.
우리 커플로.
방에다 놔도 되고.
그러니까 방에다가 놔도 되고.
생각나겠다.
응.
그러면.
서로가 생각나게. 어, 이게 심지 조절하는 건가 봐. 심지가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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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메롱 하는 것 같아.
응.
여기서 이걸 살짝 들어 올리시면은 이쪽에 심지 보이시죠?
살짝 들어 올리시면은, 네.
어, 네.
네, 여기다가 이거만 켜주시면 돼요.
어, 오.
오, 그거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오.
이렇게요.
네.
컬러 뭐가 이쁠까? 나는 아까부터 점 찍어 놓은 게 있었죠, 실은.
아,
제가.
이게 또 같은 거야?
어, 같은 거.
네, 맞아요.
원래 불빛 하면 또 레드가 아니겠습니까? 예쁘지 않아요? 난 왜 이렇게 빨간색이 좋은지 모르겠어.
예뻐요. 빨간색 예뻐요.
저는 흰색 아니면 이거 이렇게 두 개 괜찮으세요?
저는 흰색.
좋다.
흰색.
흰색으로 드릴까요?
네, 전 아까부터 흰색을 좀 봐서 이걸로.
네. 우리 이걸로 결정. 우리의 첫 캠핑 장비이자 커플 랜턴.
커플 랜턴.
자, 불러, 불러, 누굴.
그러면 계산 어느 쪽으로? 우리? 나 뭐가 없는데? 이럴 때는 언니.
피디님!
피디님. <laughs> 어!
우와!
우와!
저희 계산이요.
네.
우와. 어?
피디님께서 영수증을 보실 거니까.
오. 사인은 저희가.
사인 저희가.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으아! 이건
이건가? 어, 이거다.
저의 첫 캠핑 장비 네, 구입을 하였습니다. 너무 좋다.
<laughs> 이걸로 얼른 켜보고 싶다.
와. 그러니까. 조심. 어머, 어머.
뭔가 진짜 신기하다.
우와! <gasps> 어, 예쁘다.
우와.
저 나무를 이렇게 해놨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쟤 멍멍이 봐. 쟤 진짜 못생겼다.
어! 안녕.
안녕.
어? 두 마리네?
두 마리인가 봐. 어, 커!
안녕.
어머! 어머! 야, 너 진짜 못생겼다.
만져도 돼요?
귀여워.
<laughs>
아, 이뻐. 깡깡깡깡깡깡.
어, 진짜 귀여워.
깡깡깡깡깡. 우와.
귀여운 녀석들까지 우리를 반겨주니 정말 여행을 온 듯한 기분. 이럴 땐 또 기념 촬영을 빼놓을 수 없지.
제가 찍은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좋다. 아, 왜 이렇게 벌써 힐링이 되는 것 같지?
어, <laughs> 좋아.
어, 이게 약간 흔들의자인가 봐. 램프도 있어. 아, 무슨 시작도 전에 우리 벌써
너무 쑥 들어갔어, 지금 나.
어, 지금 캠핑의 세계로 쓱 들어온 것 같아. 나 웨이크보드랑 스키 타러 청평 이런 데 갔는데 거기서도 가족들끼리 와서 막 캠핑카에 해가지고 온 가족들도 보고 텐트 쳐서 이렇게 캠핑하는 사람도 있었거든.
응. 음.
그런가? 뭐 산으로 갈지.
바다로 갈지?
어. 언니는 어디가 더 좋아? 산을 더 좋아해? 바다를 더 좋아해?
바다?
바다? <laughs> 역시 나랑 통하네.
<laughs> 물!
물!
<laughs> 어.
<laughs> 일단 물 있는 곳으로. 그러니까 오늘의 시간을 아끼고 아끼고 쪼개서 쪼개서 많은 걸 우리가 또 어, 꽉꽉 채워서 쓰고 어, 즐길 것도 즐기고 여유도 약간의 여유도 필요하지만 좀 즐기면서.
꽉꽉 채워서 써야겠어. 아까워서. 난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것도 너무 좋은데?
안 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만족할 수 없어, 언니.
알았어.
언제나 날 설레게 하는 두 글자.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을 우리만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자.
그리고 두 사람의 낭만 가득한 감성 캠핑을 위해 제작진이 준비한 선물이 있어.
오!
여기요!
완전 귀여워!
되게 통통통통 덜덜덜덜 오는 느낌이야.
앞으로 두 사람을 태우고 감성 넘치는 캠핑 스팟으로 데려다줄 클래식 캠핑카. 어때? 마음에 들어?
오! 우와! 우와!
우리 타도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당겨요? 당겨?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거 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차 마음에 드세요?
네, 네, 완전 이쁜데요?
완전요. 근데 제가 운전하기 좀 무리인 것 같네요.
박신혜, 박세영.
오.
띠용띠용.
손 조심.
왠지 그리운 추억 속으로 우리를 데려다 줄 것만 같은 낭만적인 캠핑카까지. 모든 게 완벽한 첫 캠핑의 시작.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여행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돼.
시간을 잠시 멈춰 세우고 은빛의 바람
우와. 아, 우리 애가 자꾸 방귀 껴.
어. 아이고, 아이고.
얘 끌려오는 거 봐.
되게 무슨 기차에 타고 있는 듯해요.
그니까.
이 소리가.
기, 어, 기차 여행 가고 있는 것 같아.
어.
아, 재밌어. 아, 재밌어.
아!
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신나지?
겨울 기억하니 푸른 양철 스쿠터 나의 오랜 친구여 이젠 떠나는 거야. 모두
아, 그래도 생각보다 차가 달리니까 시원하네.
응.
앞으로, 어.
생각보다 덥지 않은데요?
근데 우리 처음 캠핑하는 건데 잘 모르잖아.
응.
사람들한테 좀 물어볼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 어, 실시간으로 막 올라오지 않을까?
물어보면 답을 잘 해주나? 그래?
어, 한번 올려서 우리 또 이제 절친 세영 언니랑 같이 캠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처음 해보는 캠핑이라 서툰 우리 둘, 에스엔에스로 도움을 요청했어. 캠핑을 즐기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 많은 분들이 초보 캠퍼인 우리에게 추천해준 첫 번째 캠핑은 바로 어반 캠핑.
어반 캠핑이란 말 그대로 도심 속에서 즐기는 캠핑을 뜻해. 본격적인 캠핑에 앞서 워밍업을 위해 선택한 어반 캠핑. 먼저 살랑이는 강바람을 쐬기 위해 한강으로 향했어. 바쁜 스케줄로 늘 차 안에서만 바라보며 지나치기만 했던 한강. 오늘은 우리의 캠핑카와 함께 피크닉을 즐기며 캠핑 기분을 내보려고 해.
와, 아이고, 알았다.
어, 떨어졌어. 와!
아, 도착했다.
음, 오랜만에 맡아보는 시원한 강내음. 이제 본격적으로 캠핑을 즐겨볼까?
자, 세팅을 좀 해볼까?
우리의 낭만 가득한 캠핑을 위해 세영 언니와 내가 고심해서 준비한 아기자기한 소품들. 금세 도시 한복판에 우리만의 감성이 넘치는 공간이 탄생했어. 박신혜, 박세영의 첫 캠핑 공간. 사진 속에 담아 영원히 기억해야지.
자, 꺼내나 보시오.
아. 자, 일단
일단
바게트를 여기다 올려놔야 될 것 같아.
예쁘게 세팅 부탁해요.
예쁘게요?
어, 사진 찍게. 원래 여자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으.
음식점 가는데 남자친구나 친구들이랑 갔는데 사진 찍어야 되는데 포크들을 야! 막 이러놓고 사진.
아, 진짜 싫어.
맞아. 예쁘겠다 근데 진짜 사진 찍으면.
이건 이따가. 이건 덮어. 음료수도 있어요.
여성스러운데?
나?
굉장히.
나 이런 거 하는 거 처음 보지?
어. 맨날 뭐 하면은 맨날 응? 아니?
음. 그건 남성스러운 게 아니잖아.
<laughs> 무심해.
무심해. 아, 진짜 이제 되게 여성스러워지기로 했어.
무심해.
나도.
그러고 보면 참 많이 다른 우리 두 사람.
원래 되게 무뚝뚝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
어, 무뚝뚝하다는 말도 많이 듣고 약간 처음에 낯도 되게 조금 이렇게 가리기도 하는데 오늘은 예전보다 많이 안 가린다. <laughs> 아, 나랑 있으니.
너랑 있으니까.
사진 이렇게 찍었는데 되게 이런 장난기 어린 표정도 나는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오늘 이렇게 캠핑도 오고 했으니까 서로 각자 사진 찍어서 기념이 될 수 있게 서로에게 포토 앨범을 써보는 건 어떨까? 뭐 언니가 내 카메라를 보고 있든 안 보고 있든 상관없고 우리가 같이 찍은 것도 각자의 카메라로 뭐 찍든 아니면 해서 앨범에 뭐 이렇게 낙서도 하고 나중에 보면 되게 재밌어.
좋아하는 것 싫어
신혜와 세영이의 감성 캠핑 추억 만들기. 오늘의 순간을 사진으로 담아 서로를 소개하는 포토 앨범을 만들 거야.
다시 올까?
그러려면 더욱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야 하지 않겠어? 강바람을 맞으며 자전거 라이딩에 나선 우리 둘.
아, 너무 재밌어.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타거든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달콤한 여유. 당신과 함께이기에 무심코 스쳤던 바람마저 내겐 오늘 아주 특별합니다. 차곡차곡 쌓여가는 우리의 소중한 순간들. 그 순간들을 모아 서로를 소개하는 포토 앨범을 만들기 시작했어. 단 한 장뿐인 사진들로 꾸며질 소중한 포토 앨범. 이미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언니를 글로 소개하려니 많은 생각을 하게 돼.
어떻게 보면 진짜 제 사람을 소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시간이 되게 좀 특별하기도 하고 제가 지금 이 앨범을 적고 있지만 되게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소개를 하는 거니까 더 특별하기도 하고 잘 소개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처음 만났을 땐 굉장히 어색했어요. 저도 같은 또 여배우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랬는데 처음 딱 보고 그 첫 만남에 어? 내가 생각했던 거랑 굉장히 다르구나. 그리고 같은 나이 또래인데다가 같이 좀 고민이라든지 하는 생각도 이렇게 비슷해서 굉장히 코드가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언니는 우리의 첫 만남을 어떻게 기억할까?
제가 좀 낯도 가리고 그래서 걱정을 좀 했어요. 약간 되게 어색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혜도 되게 스스럼 없이 잘 해준, 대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도 좀 마음이 빨리 열려서 남들한테보다 훨씬 어, 빨리 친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 개인적으로도 캠핑이나 여행이라는 것이 되게 오랜만이어서 되게 설레일 수밖에 없었고 생각보다 막 되게 멀리가 아니라 오늘은 또 도심에서 캠핑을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근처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이렇게 즐기고 힐링할 수 있구나라는 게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좋아요, 되게.
둘이라서 더욱 행복한 이 시간.
자, 이렇게 첫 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언니 다 썼어?
어, 나 다 해가.
아, 진짜?
아직 좀 남았어. 잠깐, 잠깐, 잠깐.
세영 언니와 내가 열심히 포토 앨범을 마무리하고 있던 그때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글이 도착했어. 멋진 남자에게서 온 반가운 멘션. 영화와 씨에프 감독으로 유명한 용희 감독님, 알지? 그분이 우리를 어반캠핑에 초대해 주시겠대.
언니! 어? 언니 일로 와봐.
왜?
언니 그 용희 감독님 알아?
봄날의 곰 좋아하세요?
어. 그 용희 감독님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어반 캠핑 한다고 하니까 잘 하고 있냐고.
어.
근데 감독님이, 감독님도 캠핑 좋아하신다고 감독님 댁으로 놀러 오라는데 초대해 주셨어.
진짜?
어, 그러면 쓰 이거를 마저 정리를 하고 갈까?
그럼 우리 어, 빨리 정리하고 갈까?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그럼 언니 저쪽 정리해.
그럼 나 정리하고 온다?
알았어. 이렇게 또 저희가 캠핑을 한다고 하니까 바로 도움 주시겠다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네요. 저희 빨리 정리하고 가서 저희가 모르는 그런 캠핑의 매력을 알아보러 가야 할 것 같아요. 철수!
생각지 못한 반가운 초대에 신이 난 우리 두 사람. 한강에서의 피크닉을 서둘러 정리하고 본격적인 어반캠핑을 즐기러 떠나기로 했어. 도심 속, 그것도 집에서 즐기는 어반캠핑. 과연 어떤 캠핑일지 한가득 설렘과 기대를 안고 우리의 두 번째 캠핑 장소로 출발! 용희 감독님 집에 도착하니 해는 지고 비가 부슬부슬. 그 속에서 즐기는 한여름밤의 로맨틱 캠핑. 기대해도 좋아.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를 초대해주신 감성 캠퍼 용희 감독님을 정식으로 소개할게.
아, 예, 예, 예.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laughs> 와!
예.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저희가 이제 캠핑을 시작한다고 막 올렸더니 감독님께서 많이 알려주신다 그러셔서.
예. 예. 아, 예, 예. 예. 예.
네.
저도 캠핑을 되게 좋아해서요.
아, 정말요?
두 분이 시작하신다고 그래서 드릴 것도 있고.
아, 정말?
예, 예.
아,
아무래도 캠핑에는 이 먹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아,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제가 요리를 좀 준비했는데, 예, 요리부터 먼저 좀
아, 정말요?
아, 네.
와, 네.
너무 좋아요.
이쪽으로. <laughs>
어. 그렇죠. 먹는 즐거움이 빠질 수가 없죠.
예, 그죠.
용희 감독님이 제안하는 캠핑쿡.
와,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원래 캠핑 때는 이렇게 같이 요리하면서 먹는 게 또 즐거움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 꼬치, 샤슬릭 꼬치인데요.
다양한 채소와 고기를 꼬치에 꽂아 구워 먹는 러시아식 꼬치구이야.
같이 꽂아갖고 같이 구워 먹는 걸로.
어떤 걸 가장 먼저?
어, 예, 자기가 이제 먹는 순서잖아요.
순서는 상관없나요? 네.
제일 나중에 먹을 거부터 꽂으시면 되고요. 될 수 있으면 제일 튼튼한 걸 제 안으로 넣어도 좋죠.
어. 음.
각종 재료를 꽂아 고기가 촉촉하게 익도록 식초물을 발라주면 끝! 정말 간단하지?
캠핑하면 가서는 보통 뭘 많이 해먹나요? 뭐 이렇게 꼬치도 있을 거고 여자들이 가서 좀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리?
예, 예. 카레 같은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런 꼬치 구이는 사실은 따로 레시피라고까지도 없잖아요.
음.
잘 꽂아서 재료를 잘 다듬어서 잘 맛있게 구우면 되는데, 캠핑의 가장 큰 목적은 여러 평소에 못 가본 곳, 그리고 자연과 자연에 이렇게 마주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신선한 재료들 갖고 요리를 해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맞아요. 얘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완성이 됐네요.
예, 거의 다 됐네요.
함께 만들어본 우리의 첫 캠핑 요리. 음식까지 준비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캠핑을 즐겨볼까?
요리 구워볼까요? 예.
와.
이렇게 맛있겠죠?
와. 네. 오! 소리가.
직접 한번 하나. 원래 자기 거 자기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진짜요?
다시, 예. 그래야지 캠핑에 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사진 찍어야지.
여행은 맛으로도 기억되는 법. 우리의 첫 캠핑 요리가 완성됐어.
향이, 네, 진짜 탈 것 같아요.
네, 어.
예.
너무 맛있.
오, 다 익은 건가요?
어휴. 여기 잘, 잘 익은 것 같은데, 그죠? 이거 잘 익은 것 같은데요?
저도 여기, 우와!
한번 먹어볼까요?
지금 이, 익었을 때 사진을 찍어놔야겠어요.
아, 예. 사진 한번 찍고.
하나, 둘, 셋.
자, 하나.
우리를 초대해준 고마운 용희 감독님과도 다정하게 스마일!
본격적으로 한번
와,
네.
예, 시식을 해볼까요?
이야, 우리가 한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이시나요? 너무 맛있겠죠?
짜잔.
예, 한번 먹어볼까요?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의 첫 캠핑 요리, 과연 어떤 맛일까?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데요? 배고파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그랬나?
조금?
아, 그걸?
근데 어떻게 보면 정말로 이렇게 우리가 꽂은 재료에 약간 그 소스만 이렇게 초만 발랐을 뿐인데 너무 향긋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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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원래의 맛도 많이 나고 좋죠.
네. 음. 이렇게 살짝 지금도 빗방울이 살짝 내리거든요.
예. 아,
근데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있으니까
예.
진짜 온 것 같아.
네, 음악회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좋죠.
네.
음악 안 틀어놔도.
네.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굉장히 좋네요.
예. 그 벌써 첫 캠핑에서 그걸 아셨네요.
자,
이게 캠핑하는 사람들의 로망 중에 하나가 이 타프에 떨어지는 빗소리거든요.
비 내리고. 음. 저희는 첫날부터 엄청나게 귀한
예, 뭔가 이렇게 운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좋아요.
그러니까요. 비 와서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했는데 오히려 굉장히 좋은 경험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요. 우리의 그런 캠핑의 컨셉을 뭘로 할까 직접 아직 해보지를 않아서 어떻게 해야 될까 되게 고민도 많이 됐는데 굉장히 좋은 보기를 <laughs> 보고 가는 것
음, 음, 예, 예, 예,
음.
같아서
예, 예. 아무래도 두 분처럼 예쁜 분들은 또 이런 캠핑도 예쁘게 할 것 같고 그렇네요.
예쁘게 잘 해야 할 텐데.
그러면은 우리 주스로 예,
네.
주스로.
스스로.
예, 멋진 앞으로 멋진 감성 캠핑에 위해서 건배.
네. 건배!
앞으로 펼쳐질 우리의 감성 캠핑, 어떤 스토리로 채워질지 그 기대만으로도 설레이는 밤이야.
우리 오늘만 해도 사진을 진짜 많이 찍었어.
너무 많이 찍었어.
또 우리 앨범도 썼잖아, 언니.
음.
어떻게 썼어? 나 되게 궁금해.
어, 나는 이런 걸 처음 해봐가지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고 정말 그냥 있는 사진을 대놓고 거기에 느끼는 걸 그냥 썼어. 우리 둘의 한강에서 찍었던 사진을 딱 해놨어요.
나도.
보여드릴게요 하고 딱 찍었는데 되게 예쁘게 나왔거든요. 근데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 제가 이 즉석 사진을 처음 사용하는지라 다 날라갔어요.
음.
손발 오그라들어도 참아야 돼.
알았어.
볼수록 매력적인 그녀. 이천십삼 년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그녀. 사랑스러움이 넘치는 우리 언니, 박세영 언니를 소개합니다. 라고 했어요. 멍멍! 우리 언니는 강아지도 참 좋아한다고.
강아지 좋아하죠.
원래 정이 많은 사람이 동물하고 참 친하게 지내. 그래서 이렇게.
정 많고 속 깊은 나의 세영 언니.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해줄 거지?
앞으로 캠핑을 하면서 아, 내가 이런저런 생각을 여기서 하면서 표현할 수 있고 또 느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뭔가 서로 잃고 있었던 소중한 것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느낌이랄까요.
아, 그쵸.
그래서 굉장히 기분도 좋고 오늘 밤에는 비록 내가 내 잠자리는 우리 집이 되겠지만 글쎄요, 마음은 굉장히 좀 푸른 숲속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쉬어가는 건 어떨까? 무의미하게 흘러갔던 시간들이 영원히 바래지 않을 빛으로 남게 될 테니까.
짠! 어, 나오고 있어. 아, 되게 많이 걸렸다.
많이 했다. 응. 이제 이게 꽉 차겠지?
그러겠지?
계속 하다 보면?
남은 여행 동안 더욱 많은 추억이 이곳에 걸리겠지? 안녕.
박신혜 박세영의 포토 캠핑 로그 두 번째 이야기. 싱그러운 자연 속에서 본격적인 감성 캠핑을 펼치다.
쓰러질 듯 벅찬 날 이 서툰 노래가 다
사랑스러운 그녀들의 낭만 가득한 캠핑 스토리를 기대하세요.
안녕.